오늘은 본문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전기문인 사복음서 중에 한 책입니다. 특별히 이 요한복음에는 스스로 요한 스스로가 이 요한복음을 왜 기록해, 기록했는지에 대해서 딱 기록해 놨는데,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화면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첫 번째 목적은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 이게 첫 번째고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은 시작부터 십자가를 지고 죽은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그리스도, 즉 메시아, 구원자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시작부터 못을 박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래서 태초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태초라는 시간은 영어 성경에 보면 in the beginning이라 그래서 태초라는 시간은 아직 천지를 창조하지 않은 시간이에요. 태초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태초는 아직 천지가 창조되지 않은 하나님 스스로 존재했던 그 시간이고, 태초가 바로 하나님이고 인류의 모든 시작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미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뭐가 있었냐? 말씀이 있었다. 이 말씀을 로고스라 그러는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근데 이 말씀이 누구와 함께 있었냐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다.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죠. 태초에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말씀이 같이 있었던 것뿐만 아니라 곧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일 장 십사 절 볼게요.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독생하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러니까 태초에 천지를 창조할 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태초에 함께 삼위일체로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다. 말씀이 누구라고요? 요한 일, 요한 일 장 일, 일 절에 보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근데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예수님께, 예수님 이 세상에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고 구원자다. 이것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엄청난 대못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거절했다고요. 근데 요한은 시작부터 너희는 애초 시작 자체가 틀렸어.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그 말씀이 육신을 입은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의 메시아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요한복음을 장대하게 마치 창세기를 보는 것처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째, 예수님 안에 생명과 빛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장 사 절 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다음에 이 절 봅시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여기서 일 장 이 절에 말하는 그는 누구입니까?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 절에 보니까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여기서 그는 사람을 말하는 거잖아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일 장 사 절에 있는 그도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 안에, 그러니까 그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는 두 가지가 있죠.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첫째 생명이 있고 둘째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생명과 빛이 같이 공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어떤 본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자면 예수님을 만나야 생명을 얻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빛이 비쳐서 갈 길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지식을 얻고 또 윤리, 도덕적으로 선행을 해가고 종교를 얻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빛이 없는 인생이고 생명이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 시편, 특히 시편 같은 데 보면 너희들이 믿지 않는 자의 부유함이나 믿지 않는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믿지 않는 자는 그 안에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그가 세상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잘 나가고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부유한 것 같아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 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존재예요. 굉장히 어리석은 것입니다. 근데 믿는 사람은 비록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생명이 있어서 그의 인생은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끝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형통이나 부여나 성공을 부러워할 이유가 없는 것이 우리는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는 삶은 죽은 삶이고 예수님 없는 삶은 어둠에 빠져서 방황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모릅니다. 왜 모를까요? 인생이 어둠에 처했기 때문에. 이런 깜깜한 어둠 속에 가면요, 이, 이 깜깜한 어떤 방에 들어갔어요. 빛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방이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얼마나 지저분한지, 이 방 안에 얼마나 지저분한 벌레들이 사는지, 얼마나 헝클어져 있는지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볼 수 없어요. 어두움이 그것을 지배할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영적인 어둠에, 어둠에 딱 사로잡히면 내가 나에게 생명이 없고 내 인생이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왜? 빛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잘 살고 있다, 행복하다, 만족하다라고 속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거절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없어도 나는 만족해. 예수님 없어도 나는 행복해. 예수님 없어도 잘 될 수 있어. 왜냐하면 인생의 어둠에 처한 자들을 마귀가 속여서 더 큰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 더 즐겁고 육신적으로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육신으로, 육신적으로 더 화려하면 생명을 가졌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 가득가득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내 삶엔 좀 문제가 있어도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행복해. 그래도 잘 살아가고 있어. 그러나 그의 생각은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어둠 가운데 처해 있으면서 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옥불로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그들 어둠에 처한 자, 보지 못하는 자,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무엇보다 예수님만이 참된 생명이라는 이 진리를 굳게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굳게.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가장 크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철학이에요. 철학. 철학을 영어로 philosophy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philosophy라는 단어가 그리스 말 필로소피아에서 왔다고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친구 간의 사랑을 뭐라 그러죠? 필레오. 그 여기서 필로가 거기서 온 거예요. 친구 간의 사랑, 사랑이란 말이에요. 소피는 소피아, 지혜, 그리스 말로 지혜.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는 것. 이게 철학이에요, 철학. 지혜를 사랑하는 것. 근데 이 철학에서 지혜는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가 아니라 진리에 이르는 궁극적인 힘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그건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진리. 그러니까 진리를 사랑하는 학문이 바로 필라소피아, 이 philosophy 철학인데 철학을 한자로 하면 재밌습니다. 철자가 무슨 철이냐면 밝을 철자예요. 학, 배울학, 공부, 학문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밝게 밝히는 학문, 그것이 바로 철학이라는 거예요, 철학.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철학자들이 철학을 만들어내고 인생을 연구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의 빛을 비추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철학자 중에 자살한 사람 정말 많다고요. 인간 안에는 원래 선한 것이 없고 예수님 없는 인간은 원래 어둠에 처했기 때문에 인간을 연구하고 자신을 파고 파고 인생의 진리를 깨달으면, 깨달으려고 하면 할수록 사람은 더 어둠에 처, 처하게 되어 있고 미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서 철학자들은 다 우울하고요. 철학자들 재미없어요. 항상 인생이 항상 진지해서 기쁨이 없어요. 맨날 인생은 무엇인가, 그냥 꽃 보면 예쁘다 그러면 되는데, 아, 꽃이 우리에게 주는 가치는 뭐 항상 진지해요. 이게 철학의 한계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딱 만나서 빛이 비치면요, 있는 그대로 꽃을 딱 보면 야, 하나님의 창조가 이렇게 아름답구나, 아름답구나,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예수님만이 참된 생명이고 빛이라는 사실을 우리 믿는 사람들이 확실하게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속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서 예수님 없이 성공하고 잘 살아가는 사람 바라보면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면 나는 예수님 믿는데도 잘 안 되고 저 사람 예수님 믿지 않는데도 잘 사는 것 같고 성공하는 것 같고 행복한 것 같은데 도대체 뭐가 문제지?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이 진짜 있나? 이렇게 간단 말입니다. 마귀에게 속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를 다 팔아서라도 사야 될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얻으면 생명을 얻게 되고 그 생명 안에는 하늘과 땅에 속한 모든 복이 담겨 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어둠은 사라지고 슬픔은 떠나고 눈물이 씻겨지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이들 지난주에도 찬양했잖아요. 천국은 마치 딱 밭에 감추인 보화라면서요. 여기서 천국을 예수님으로 딱 바꾸면 이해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예요. 그래서 그, 그 보화를 발견하면 어떻게 한다고? 집에 들어가서 집 팔고 냉장고 팔고 또 땅 팔고 밭 팔아서 산다면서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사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모든 것보다 땅 속에 있는 보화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내 삶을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는 위대하심을 발견한 사람, 주님 안에 있는 진짜 아름다움을 발견한 사람, 주님 안에 있는 정말 죄사함과 구원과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정말 내 삶을 다 주님께 드리고 주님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명 되신 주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저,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잘한 일이 있다면 남편을 만난 것도 아니고 아내를 만난 것도 아니고 부모 자식을 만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얻은 것임을 믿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잘한 일이고 여러분이 복받은 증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생명이 우리 속에 있으므로 이제부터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예수 생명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날마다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빛은 한번 딱 밝히면 영원히 빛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호롱불도 밝히면 계속 빛나기 위해서는 기름을 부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전기불도 계속 전기가 들어와야 전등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오셔서 빛으로 밝히셨지만 우리의 빛이 약해지거나 생명을 주셨지만 우리의 생명이 약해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기쁨과 생명이 넘치도록 충만하고 정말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믿음 때문에 감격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빛이 점점 약해지고 이 생명의 기쁨이 점점 사라지면서 믿음 다 잃어버리고 생명이 잃어버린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너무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종교 사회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한 사회가 이제 부유하게 되고 잘 살게 되면 이제 미래가 예측 가능한 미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측 가능한 미래가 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불안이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이 적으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죠. 신의 존재를 찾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불안한 사회, 이렇게 예측 가능한 사회가 되면 탈종교화, 다시 말하면 신, 뭐 하나님이 비롯해서 모든 신을 다 인정하지 않는 탈종교화가 급속하게 일어나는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유럽이 그랬고요. 지금 미국도 그러고 우리나라도 유례 없이 빠른 탈종교화가 일어나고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에는 예수님 믿었다고요. 처음에는 다 성령 충만 받았다고요. 또 처음에는 그 안에 있는 기쁨과 은혜를 발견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빛을 잘 간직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기쁨과 그 생명을 잃어버린, 잃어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내 삶을 드리겠다고 고백했지만 예수님 앞에서, 시간 앞에서 무너지고 또 물질 앞에서 무너지고 또 내가 세상을 즐기고 싶은 그 마음 앞에서 무너지면서 벌벌 떠는 인생이 되다가 결국 마귀가 탁 다시 한번 코를 꽂고요. 우리의 옛 습관, 구원받지 못한 옛 모습 그대로 우리를 끌고 가는 그런 인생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성경은 악한 마귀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마귀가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산필자를 찾아서 두루 헤맨다 그랬습니다. 우는 사자처럼. 우는 사, 사자 중에 가장 무서운 사자가 배고파서 우는 사자라면서요. 우는 사자처럼 어떻게 하면 한 영혼에도 더 지옥 데려갈까? 믿는 사람에게 구원의 감격과 그 안에 생명과 그 안에 빛을 다 빼앗아서 코를 딱 끼워가지고 다시 옛 습관으로 들어가게 만들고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게 만들고 다시 지옥불로 들어가게 만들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생명을 잃고 교회가 생명을 잃으면서 나라 전체가 바뀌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귀신이, 더러운 역사죠. 그걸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마음 아픈 얘기는, 마음 아픈 사건은 우리가 잘 접했던 것처럼 유럽의 많은 교회들이 이제 더 이상 그, 그, 교회를 유지할 수 없어서 팔지 않습니까? 파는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것들로 팔리더라고요. 뭐 식당으로도 팔리고 또 아니면 관공서로도 팔리고 뭐 이런 것만 해도 그나마 그래도 그 마음 아프지만 그래도 관공서나 또 식당이나 그나마 나은데, 아니면 뭐 이렇게 술 먹는 장소로 팔리다가 심지어는 이슬람 사원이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요. 그것조차도 감당하지 못해서 유럽에 있는 교회들은 한 오백 명, 오백 년 된 교회들은 얼마 안 된 교회예요. 신생교회예요. 왜냐하면 역사가 깊죠. 천년의 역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백 년 된 교회, 이런 교회들은 더 이상 그것조차 안 돼서 아예 없애버리는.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 교회당이 골칫거리가 될 정도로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세금으로 감당해야 되니까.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생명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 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어째 우리 주변에도 같이 예수님 믿었다가 또는 같이 은혜 받았다가 지금 그 생명 다 잃어버리고 겨우 교회만 다니던지 아니면 믿음 떠난 사람들이 은근히 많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을 수 있다고요. 지금 우리 역시도 이렇게 급속하게 변화되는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이 빛을 우리가 끝까지 밝히기 위해서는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예수님 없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 없는 나는 단지 지옥으로 달려가는 어리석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오늘도 주의 빛으로 정말 충만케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영적인 갈망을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면 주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 주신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성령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성령 충만하시고요, 여러분 가정을 성령 충만한 가정으로 세우시고 우리 교회도 날마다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본문 말씀으로 보낸 곳으로 가라. 다시 말하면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라는 것입니다. 대사라는 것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대통령을 대신해서 그 나라 국민을 보호하고 그 나라의 어떤 것을 알리기 위해서 보낸 사람이 대사 아닙니까? 그래서 대사관은 치외법권이죠. 그 나라에서 대사관만큼은 그 나라법이 아니라 그 보낸, 원래 파송한 나라의 법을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미군들이 범죄를 했을 경우 미 대사관으로 피해버리면 그 한국 경찰들이 잡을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대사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이게 그리스도의 대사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신이 됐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울의 형제들이, 사역자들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다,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너에게 권면하니까 너희들 하나님 떠나지 말고 하나님과 화목해라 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죠. 오늘 본문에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이게 요한이 요단강에서 회개세례를 베풀어서 세례 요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원래는 침례 요한이에요. 원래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게 잠겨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는 건데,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다? 육 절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딱 선택해서 이 요 세례 요한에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세계 속에 그리스도의 대사로 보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죄를 꾸짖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고 외쳤던 선지자, 바로 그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도 우리를 세례 요한으로 우리의 세상에 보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특별한 선교사나 목회자만 세례 요한처럼 보냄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선택받고 나의 세상으로 보냄받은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성경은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구약시대는 제사장만 따로 기름 부음 받아서 따로 그렇게 예, 제사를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본래적인 위치는 다 왕 같은 제사장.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는 세상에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부해서 어떤 외교관으로 가서 그 나라 대사관, 대사관의 외교관 되기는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러면 막 가, 가문의 영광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의 세상으로 보내서 그 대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너희는 가라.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라. 그리고 말씀을 가르쳐라. 그러면 첫 번째 하신 말씀, 너희는 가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내니까 제발 좀 가라. 제발 좀 가라. 그런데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여전히 어둠 가운데, 여전히 마귀가 붙은 가운데 있으면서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영적인 지옥불에 펄펄 끓는 그런, 그런 이 세상을 그렇게 세상이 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함께하겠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다 착합니다. 거칠어 보여도요, 좀 난폭해 보여도 진짜 예수님 제대로 만났다면 세상 사람과 비교하면요, 진짜 다 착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면서 우리의 스승이면서 우리 사랑하는 분이잖아요. 그분이 제자들을 세상에 딱 보내면서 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안타까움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서 우리 예수 이름으로 한번 설려고 해보십시오. 지금은 오히려 세상이 조롱하고 때로는 비웃고 심지어 핍박하고 피해를 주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테니까 비, 비, 조롱받고 비난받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 거기서 실망하지 말고 너희들 힘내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능력 줄게. 도와줄게. 너희들 지켜줄게. 그러니까 너희, 너희, 너, 너희들의 세상에 나가서 나의 이름을 끝까지 전하는 그런 인생 좀 살아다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나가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잖아요. 보아라, 추수에서 하에, 추수에, 추수할 것은 너무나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다는 거예요. 추수할 일꾼이. 지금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도 예수를 믿지 않는 추수에, 추수를 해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추수할 일꾼이 없다는 거예요. 추수할 일꾼이. 가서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서 내가 너희를 보낼 테니까 복음 좀 전해라. 예수 이름 좀 전해라. 그래서 받고 안 받고는 그것을 듣는 자의 몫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누군가에 의해서 우리가 복음을 들었겠죠. 누군가에 의해서 교회를 가자 그랬겠죠. 그때 그 사람들이 우리를 멱살 잡고 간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뭔지 모를 힘에 의해서 교회를 간 거고, 그때 은혜를 받고 예수님 만나게 돼서 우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을 받고 안 받고는 우리의 책임이 아닌 거죠. 우리의 책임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받아들인 사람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제자 삼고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또다시 나와 같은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대사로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높은 부르심입니다. 가장 큰 부르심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헌신할 큰 사람을 찾고 있으면서 내가 널 도와줄 테니까 큰 사람을 만나기를 원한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람 되기를 원하고요. 우리 교회가 마지막까지 빛을 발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 만나고 정말 밭에 감추인 그런 보화 같은 예수님을 만난 뒤로 자신의 전부를 들여서 이 사명 감당했다고요. 하나님께 보낸 자신의 세상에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매를 맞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가정에서 너 예수 믿으려면 우리 집에서 나가, 호적 파, 팔 거야 그러면서 가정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직장을 잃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목숨마저 잃어버리면서 목숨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복음의 결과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못할지라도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지금 받은 이 복음은 피값입니다. 피값. 예수의 피값이 먼저 있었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 믿음 지키기 위한 피값이 있었고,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 우리나라에 들어온 피값이 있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 감리교회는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어떤 복음의 유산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함께 뭐 연희 전문학교, 지금 연세대학교를 세운다든지 이화여대를 세우고 이런 일을 얼마나 많이 헌신했습니까? 그런데 군, 그 군산에서, 아, 장항이라는 곳에서 군산으로 가는 배를 타다가, 배를 타고 가다가 거기에 여고생, 그러니까 여학생, 여, 뭐 소학생 같은 여자아이가 뱃속에 물에 떠, 떨어졌다고요. 그 조선인, 그 사람 구하고자 물에 뛰어들었다가 그 여학생 구해놓고 숨겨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충남 서천에 가면 이 아펜젤러 기념관이 있어요. 언제 우리 교회도 한번 그런데 야외 예배 같은 데 갈 때 가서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펜젤러 기념관에서 아펜젤러가 복음을 전했던 그 복음의 역사를 쫙 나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젊은 나이에, 그 스무 살, 스물한 살 그 젊은 나이에, 미래가 창창한 그 나이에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조선이라는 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마지막에는 그 여학생 한 명 구하려다가 정말 자신은 그 여학생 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바친 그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그 순교의 역사가 지금 저 여러분들은 맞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우리 사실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또 이 땅을 나가서 우리가 복음 전할 때 예수님은 우리가 주의 명령을 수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이란 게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요. 세상에서 여러분이 당하는 고통을 끝낼 수 있는 분은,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고. 진짜 제대로 예수님 믿으면 끝난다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왜 안 끝납니까? 라고 말하면 다는 모르겠지만 진짜 예수님 믿으면 그 당신이 당하는 고통은 기쁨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비전과 꿈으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복음이라고요. 다른 게 복음이 아닙니다. 인생의 공허와 외로움과 절망을 끝낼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거 전해야 됩니다. 인생의 공허와 외로움과 절망을 끝낼 분은 누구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라는 거 예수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지금 이후에 영원한 세계인 천국과 지옥은 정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의 생명이 오늘 끝난다면 당신은 천국과 지옥 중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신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어? 라고 묻는다면 당신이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만약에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천국과 지옥은 정말 있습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서 고통당하는 지옥과 주님 앞에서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천국이 진짜 있음을, 진짜 있다는 사실을 전해주십시오. 그래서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상, 상대방의 몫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 기도하고 준비한다면 반드시 그 복음이 전해질 것입니다. 우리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친절하고 진지하게 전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해야 될 주님의 명령이고 우리가 수행해야 될 명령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더 큰 부르심이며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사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몰라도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더 높은 부르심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때때로는 까먹으면 다시 생각나게 하시면서 우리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복음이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이 복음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이다. 이 복음은 정말 우리가 죽고 천국 갈 때까지 우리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대사로 더 큰 부르심을 향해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